안녕하세요. 즐거운 김꺼꼬입니다. 제가 생활의 꿀팁 영상 가끔씩 찍잖아요. 여러분들이 아마 많이 알고 계실 수도 있지만 그래도 공유해드리고 싶은 유용한 정보가 있다면 저는 꼭 구독자분들을 생각하거든요. 제가 채널을 만든 이유도 도움이 되는 정보들이 있으면 좀 나만 알지 말고 많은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다. 좋은 정보가 하나 있어서 공유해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켰고요. 제가 후라이팬을 사용을 하는데 스텐 후라이팬을 건강에 좋다고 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스텐팬은 예열이라는 작업을 해야 돼요. 그래서 예열 작업을 하고 해야 그 눌러붙지가 않거든요. 기름을 아무리 많이 둘러도 예열하지 않고 뭐 고기를 굽는다던가 이렇게 하면은 바로 그 팬에 눌러붙거든요. 그래서 예열을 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어서 그래서 코팅팬도 병행해서 쓰고 있는데 코팅팬의 단점이 있어요. 우리가 이제 뒤집개 같은 걸로 이제 요리를 하다 보면은 뒤적뒤적 하잖아요. 그러면서 코팅이 이제 벗겨지거든요. 그래서 코팅에 손상이 가서 조금이라도 벗겨지면은 그 안에서 나오는 물질이 건강에 해롭기 때문에 바로 다른 새 걸로 교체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조금만 흠집이 나도 교체하다 보니까 유지비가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코팅팬. 그래서 1년을 채 못 쓰는 것 같더라고요, 코팅팬 하나 사용을 하면. 그래서 제가 이제 후라이팬 정보를 찾다가 좀 코팅이 좀 덜 벗겨지고 이런 게 없을까 하다가 이런 거를 봤어요. 한국소비자원에서 시중에 있는 후라이팬을 대상으로 철수세미 3000번 문지르기 같은 이런 테스트를 했대요. 그래서 유해성 물질이 나오는지 그런 것도 이제 검사를 하고, 그 다음에 무게도 재고, 가격도 비교하고, 그 다음에 내구성, 아까 말씀드린 철수세미 뭐 3000번 문지르기 같은 이런 내구성, 이런 것들을 다양한 테스트를 거쳐가지고 살아남은 후라이팬들을 이렇게 소비자들을 위해서 공개를 해줬더라고요. 여러분들에게 널리 널리 공유를 해드리고 싶어서 이 내용을 영상을 찍었어요. 어떤 것들이 있냐면 내구성, 그 다음에 유해물질 안정성, 그 다음에 높이와 무게, 그 다음에 용량이라고 해서 음식물 담을 수 있는 크기, 그 다음에 가격, 이런 거를 전부 종합 평가를 해놓은 내용인데요. 원하는 스펙을 가지고 있는 후라이팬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저는 가격도 중요해요. 왜냐하면 코팅 후라이팬은 어쨌든 자주자주 교체를 해주는 물품이기 때문에 좀 값이 싸야 되고, 내구성 좋으면 좋죠. 왜냐하면 뒤집개를 사용해서 하면서 이제 코팅이 벗겨지고 수세미 이렇게 하면서 이제 벗겨지고 하기 때문에 가격이랑 내구성을 보고 저는 좀 골랐어요. 무게나 뭐 이런 것보다도. 그래서 저는 도루코 퓨어라이트 애쉬블루라고 하는 후라이팬을 사서 지금 사용 중인데요. 사용한 지는 한 2주 정도 됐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진짜 내구성도 좋은 것 같고 더 사용을 해봐야 알겠지만 어쨌든 이 정보 자체가 되게 도움이 되는 정보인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 좀 고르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앞으로 후라이팬 사실 때는 요거를 이제 고민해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진짜 뭐 하나 살 때마다 되게 좀 꼼꼼한 편이거든요. 비교도 많이 하고 후기도 많이 이제 하는 편이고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들의 그 고민하는 시간도 좀 덜었으면 좋겠고 유지비가 좀 적게 드는 정보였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 좋아요와 구독, 그 다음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